유행했었죠. 이렇게 앞머리 이렇게 말고 다니는 거. 지금은 잘 못 보지만 한참 고등학생, 뭐 대학생 누구랄 거 없이 다 이렇게 앞에 골프 말고 이렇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. 한참 유행이었죠. 약간 귀여워도 보이고, 예. 그리고 딱 나오시는데 저는 예, 맞아요. 같은 생각입니다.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반바지를 입고 나오셨어요. 여름철이어서 더운 건 충분히 압니다. 여기는 다 우리가 유니폼을 입고 계시지만, 그리고 대형 프랜차이즈나 웬만한 그 이제 개인샵들도 유니폼을 입어요. 간혹 안 입는, 예, 샵이 있어요. 예. 요거는 샵의 특징에 따라서 원장님의 색깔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지만, 제가 그 모습을 봤을 때 절대 신뢰가 들까요? 예. 또 하나가 제가 싫어하는 행동입니다. 예. 등 관리를 받으러 엎드려 누우면 이게 관리를 할 때마다 제 손이 이렇게 살짝 살짝 그분의, 예, 선생님의 다리를 닿게 돼요. 이 기분 좋을까요? 예. 안 좋습니다. 나를 맞이할 준비가 돼 있지 않는 분, 그런 복장은 그냥 집에 있거나 <laughs> 예, 뭐 그래야 되겠죠? 예. 여기 직장입니다. 예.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할 때는 당연히 갖춰준 모습으로 고객님께 응대하는 모습이 바람직한 거죠. 예. 그리고 저를 이렇게 이제 우리 선생님분들은 안 그러시지만 간혹 고객을 이렇게 고객님을 가르치려고 하는, 예, 그런 멘트가 있어요. 예를 들어 그분이, 예, 제 에피소드의 그분입니다. 그루프 그 선생님. 서해부를 그렇게 세게 미셨어요. 저 빨래 하시는 줄 알았어요. 아프다고 해도 이거 풀어야 된다고. 와, 저 전사적인 그 모습에 당연히 멍들었죠. 예, 예, 멍들었죠. 근데 저는 이제 푸는 방법을 아니까. 그렇지만 그게 고객님께 그대로 갔다면 그건 큰 컴플레인이죠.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고객님께서 아니라고 하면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그러면 맞춰서 케어를 진행하겠습니다가 맞지, 받으세요 강요나 주입식의 케어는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